전라북도 장수와 경상남도 함양 사이의 백두대간 60령을 출발해서 삿갓골재까지의 영상인데 짙은 안개 도중에 비를 만나서 주변 조망이 거의 안 되는, 그래서 힘들게 산행한 영상입니다.
7시 15분 해발 700m의 60령 휴게소를 출발합니다.
남한의 백두대간 길에는 큰 고개가 한 열대 개 있습니다. 이 60령은 호남과 영남을 연결하는 큰 고개죠.
7시 18분, 2분 후 능선에 올라왔어요.
우측으로 보이는 저 채석장이 함양휴게소에서 보면 아주 잘 보입니다.
채석장이구만. 735봉에서 내려갑니다. 헐바 좁은 능선길 785봉 통과 820봉에 오릅니다. 지금까지 계속 육산길이었어요. 880 능선에 지금 가고 있어요. 60령 서쪽 마을입니다. 여기는 880 능선. 7시 50분 910봉에 올랐어요. 910봉에서 바라본 앞으로 갈 그 할미봉 갈참나무 능선을 지금 가고 있어요. 905m 헬기장에 왔어요. 헬기장에서 바라본 그 할미봉 한번 보죠. 다시 한번 할미봉 밑에 왔는데
딸만 참 둘이라 그랬어.
할미봉 945m에서 본격적인 이제 암릉지대에 접어들었어요. 현재까지는 사이사이에 육로가 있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8시 10분, 13분, 8시 14분. 저 암봉 있는 데는 안 갔고 우리가 올라온 능선길은 여기에요. 8시 14분 할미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laughs> 1020m의 할미봉 정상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함양 304. 재미난 장면 좀 만들고 말이야 하면서
이 장갑이 너무 예쁘잖아. 여자 장갑 같이.
뒤돌아본 거예요. 할미봉 정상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고, 뒤돌아봤어요. 할미봉 내려오는 길.
바위는 안 가고 옆으로 지나오는구나.
로프를 잡고 내려가야 되고, 저 밑에는 도로가 보이는데
우리가 좁텐데.
길이 좀 험하고 애들 로프를 할미봉을 조금 내려와 가지고는 아주 급경사의 험로예요. 자일을 메고 보조자일을 메고 이러고 내려가야 됩니다. 뒤돌아본 거예요. 내려오는데 이렇게 힘이 들었습니다. 다음에 나타난 암봉인데 여기 정상에는 오르지 않고 옆으로 우측으로 길이 우회로도 있고 지금 직진해서 올라왔어요. 965 암봉입니다. 자, 저쪽은 뒤돌아본 건데 여기가 우리가 지금 막 내려온 그 험한 암봉. 965봉에서 본 동쪽 마을. 오늘 시계가 별로 안 좋아. 965봉 서쪽 그 60령 올라가는 길 같고 마을이고 저쪽 60령이나 쪽했습니다. 앞으로 갈 능선길. 뒤돌아본 할미봉과 우리가 지금 온 능선, 저 왼쪽 바위가 어려웠어. 할미봉을 내려오고 나면 편안한 능선길이에요. 참나무. 새가 여기다 둥지를 틀었네. 8시 50분 925 능선인가 봉인가 지금 가고 925봉을 내려가요. 8시 53분 900 능선 졸참나무예요. 8시 58분 915봉에 오릅니다. 915가 아니라 925봉 내려가네. 이제 925봉 꽤 넓게 한 20명 정도는 자겠네. 오른쪽으로는 나무 사이로 덕유교육원이 보이고 9시 5분 900 능선을 가는데 조금만 바위가 참 나왔네. 9시 7분 905봉을 내려갑니다. 9시 15분 915봉. 915 능선이었습니다. 945 능선인데 이제 뭐 안개가 쫙 갈겨서 뭐 그런. 여기 능선길에는 여기 950번인데 갈 데가 많아요. 960 능선인데 아주 완전히 그냥 야영지야. 덕유 교육원 갈림길을 통과하고 있어요. 1.6km. 남덕유산은 3.6km. 가볍게 로프를 매놨구만. 덕유 교육원 갈림길에서부터 30도 이상 경사길이 계속돼요. 한 400~500m 올라가야 됩니다. 서봉까지. 9시 50분 1170, 1255 암봉이 올라와 있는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구조번호 11-12가 있는 이 암봉에서 아주 급경사로 내려가는 거래. 그 1255봉은 조망점이 아주 좋았는데 오늘 뭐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1295봉에서 잠깐 휴식을 취합니다. 지금까지만 한 30도 정도 되는 경사길을 육산 계속 올라온 거예요. 비가 시작돼서 할 수 없이 카바를. 10시 22분 남덕유 2km 지점 60령에서는 6.8km 갖고는 산죽지대. 10시 25분 1365 암릉지대에 들어갔는데 10시 28분 1375 지금 능선에 걷고 있어요. 올라갈 길이고 앞에 있는 그 암봉에 우측으로 등산길 41분 1460m. 저기 서봉 아닌가 싶은데 그 앞봉우리에서 본 거예요. 우중산행이라서 뭐 오늘 조망은 전혀 안 되고 안개가 형성되기도 하는데 운무가 생길 것 같기도 하고 서봉 가까이 온 것 같은데 여기 일단 조금은 벗겨지더니만 또 다시 운무가 걷히면서 올라온 길을 뒤돌아봤고요. 안개가 걷히지? 서봉에 가까이 온 것 같은데 이건 렌즈에 전 또 물방울이 이렇게 방해요. 서봉 밑에 있는 안내판인데 뭐 약수터가 또 있네. 약수터 100m, 해발 1492m 이 서봉에 왔어요. 여기서 60령은 5.2, 월성재 1.1, 남덕유산 정상에 0.34km. 비바람에 뭐 서봉 앞에 있는 저 헬기장입니다. 10시 52분 헬기장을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헬기장. 헬기장 및 철계단. 그 철계단을 내려와서 그 다음에 조그마한 봉우리를 하나 넘어요. 철계단 다음에 있는 조금 경사가 적구만. 서봉에서 남덕유로 가는 길은 사이길. 11시 9분 1385봉을 좌로 traverse합니다. 1385봉 들어가는데 경사길이 계속 되는 것 같네. 11시 17분 1380. 여기 갈림길인데 이 남덕유산 올라가는 길 아닌가. 남덕유산을 그냥 지나치는 것 같아요. 우측으로. 이 돌길이에요. 1390 남덕유산 300m의 갈림길에 왔습니다. 남덕유산 오르는 길 1400 능선을 걷고 다 지금 내려가는. 남덕유산은 뭘 잘못했걸래 백대간에서 한 10분 거리 좀 쫓겨났어요. 그래서 못 올라갔습니다. 아쉽죠. 11시 33분 가끔 돌이 섞인 길을 계속 내려갑니다. 내리막길이 계속돼요. 비가 있어서 좀 미끄럽고 그렇습니다. 45 전환 지점을 경과해서 가는 길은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경사가 좀 있어요. 1265 월성치 거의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 월성치에 도착합니다. 남덕유산에서 월성치까지는 돌 박힌 흙길이었습니다. 좋은 길은 못 됐어요. 11시 51분 월성재에 와 있어요. 월성재에서 왼쪽으로, 즉 서쪽으로는 토옥동 계곡 내려가는 데고, 바른 쪽으로는 황점매표에서 3.56km. 지금 우리는 삿갓재로 갈 겁니다.
비가 오니 뭐 어쩔 수 없이 점심 식사는 저렇게. 12시 11분 점심 식사 마치고 출발합니다. 1250봉 올라왔다 내려가요. 1255 걷고 있어요. 바위가 있네. 1265 넘어갑니다. 전환점 42번 지점에 있는데 막 지나는 거예요. 12시 37분. 한 15m 정도쯤 되는 바위네. 12시 39분 삿갓봉으로 지금 향하는데 또 비가 시작돼요. 1305m. 12시 43분. 1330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1350봉을 내려갑니다. 돌길을 또 올라가네. 12시 53분 1365쯤 돼. 천안구 41, 남대기선 3.3, 역봉 11.5, 삿갓골 대피소가 1km 남았네. 1시 2분이고 여기는 1385m. 대피소까지는 삿갓봉 안내판이 있고, 이게 삿갓봉인데 오늘 비가 와서 그래도 포기하기 아쉬워서 1418m의 삿갓봉에 올라왔어요. 현재 시간 1시 8분. 여기가 삿갓봉입니다. 여기 삿갓봉이라고 있는데 요 안내판 있는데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네. 능선 바른 쪽으로 가는 게 대피소로 가는 삿갓골재 500m 지점 1360 능선이에요. 대피소 가까이 와가요. 내려가는 경사 대피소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돌 계단 쭉. 1시 25분 삿갓재 대피소에 왔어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왜 도로로 와?